할렐루야. 네. 어, 이제 뜰 거예요. 네, 됐습니다. 지금 해운대에는 어, 이제 지난 주일날 창립 예배를 드렸어요. 지난 주일날 창립 예배 드리고 이제 오늘은 우리가 창립 예배를 드리는데 어, 지금 요한복음 우리가 시리즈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근데 요한복음 시리즈 그대로 이제 창립 예배라서 새로운 메시지를 어, 하려고 했지만 필요가 없게 너무나도 지난 주일에도 너무나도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셨고 오늘도 우리가 진도를 나가면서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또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 돼야 되는지 고민하게 해주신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어, 해운대에 지금 성도들은 뭘 하고 있냐면 쓰리 에프라고 그래가지고 어, 페이스, 믿음에 대한 부분, 피트니스, 우리 그 신체적인 부분, 그리고 fellowship, 어, friendship, 그래서 이제 관계적인 부분을 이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그 중에 하나가 피트니, 피트니스예요. 그 그래서 뭐, 뭐 플랭크도 하고 뭐, 뭐 푸시업도 하고 뭐 칠천 보도 걷고 뭐 이제 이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계속 엑서사이즈로. 근데 이제 이번에 이걸 해보니까요, 사실 하루에 오천 보 걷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루에 오천 보 걷기가 쉽지 않은데 만 보를 걷고 만 오천 보를 걷고 이만 보를 걷는 사람들이 이제 계속 생기면서 뭐 만 보가 이상 걷게 되면요, 어, 사실 오천 보는 아무것도 아니게 되죠. 어, 성경 한 구절을 외우는 게 쉽지 않지만 한 장을 외우기 시작하면 또 한 구절은 또 아무것도 아니게 되죠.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기도가 십 분 하기가 어렵지만 정말 우리가 기도 속에 빠지게 되면 십 분이 이제 쉬워지는 것처럼 우리들의 인생에도 이제 그런, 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사실 좀 지하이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지하인 것 같기도 하고 어, 아닌 것 같기도 하는 이제 예, 어, 어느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요. 여기서 이제 밖을 보는 관점은 지하인 것 같지만 들어올 때 어거지를 쓰면 사실 땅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지만 또 내려가는 땅이기 때문에 또 말할 수 그런, 그런 곳이에요, 여기가. 그런데 제가 이제 시작을 하면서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였냐면 방배역에서 여기까지의 거리였어요. 그걸 제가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어, 왜냐하면 어차피 저는 사람이 많이, 많이 모이는 교회보다는 제대로 모이는 교회, 에, 저는 우리 성도들이 다 천국 가는 교회를 만들고 싶었지. 어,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어, 불행한 것은 교회를 다니다 지옥 가는 거거든요.
절에 다니다가 가거나 뭐 놀다가 가면 그래도 어, 잘못 다녔으니까 잘못했으니까 괜찮기라도 하지, 교회를 다녔는데 안타깝게도 이제 지옥에 가는 그런 일들은 없기를 바랬어요. 이제 이런 거죠. 여러분 우리 공부할 때 막 시험 이제 보는데 기억나는데 정답은 모르겠는 거 있잖아요. 막 아, 기억 아 무슨 말인지 아는데 저, 저 말을 분명히 들었는데 답은 모르겠는 거. 이제 천국에 이제 딱 가려고 문 앞에 섰는데 예수님께서 나는 진정 너를 모르겠다. 아, 그 말 들었는데 교회에서 어, 저 말 들었는데 아, 나한테 하실 줄이야. 뭐 이런 이런 일은 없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어, 사실 뭐 여러분들을 위한 교회가 아닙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의 편리를 생각했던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정말로 생각하지 못했던 게 뭐냐면 방배역에서 여기까지의 거리였어요. 제가 이 얘기를 오늘 해운대에서도 했거든요. 방배역에서 여기까지 제가 몇 번 걸어봤는데 그것은 아주 기분 나쁜 언덕이었어요. 이건 그냥 처음부터 그냥 초장부터 그냥 마음을 먹게 하는 언덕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야, 마음을 먹고 여기는 걸어야지. 어, 여기는 한번 내가 걸어봐야 되겠다. 이런 언덕은 아닌데 걸으면 걸을수록 계속 오면 올수록 기분이 아주 나빠요. 그리고 생각보다 힘들어. 예. 그러면서 제가 어, 지난 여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시면 아, 땀이 그냥 쩔어가지고 어, 그리고 이제 이십 대 우리 자매들은 좀 괜찮아요. 화장이 좀 없어져도 괜찮지만 우리 삼십 대 우리 자매들은 정말 가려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막 이렇게 번져서 오고 막 이러면서 아, 내가 정말 이게 나 같으면 올까 하는 생각 굉장히 많이 했어요. 나 같으면 올까. 제가 종종 여러분들하고 밥을 먹고 여기를 다시 올라올 때도 오기가 싫더라고요. 정말로 그 이 기분 나쁜 언덕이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솔직히 얘기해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하고 좀 다른 데를 가보려고 했습니다. 예, 좀 언덕이 없는 곳을 제가 찾아보고 요 근래에 찾아보고 그래서 찾았다고 생각했다가 맨 마지막에 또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 우리가 이 기분 나쁜 언덕과 좀 더 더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요. 어, 그러나 그런 것들은 우리 교회의 아이덴티티가 아닙니다. 어, 아까 우리 정말 귀한 간증을 우리 집사님 해주셨는데 에, 우리의 간증은 우리가 교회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짜 믿음을 원하셨고 그리고 우리는 사실은 어디에 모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해운대도 지금 상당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고등학교를 사용하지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나온 지가 꽤 됐어요. 학교에서 나온 지가 꽤 돼서 이제 온라인으로 계속 하다가 요 근래는 이제 호텔에서 이제 해요. 송정 바다가 보이는 호텔이에요. 예, 좋은 것 같지만 송정 바다에 떼거지로 몰려가지고 서핑을 해가지고 뭐 주차할 데도 없고, 예, 그리고 요즘 청년들은 모든 스트레스를 서핑으로 푸는 자기가 떼거지로 모여가 서핑을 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에 이제 바다가 안 보여요. 사람밖에 없어요. 예, 그 정도로 서핑하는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주일날 거기 서핑하다 걸리면 죽을 줄 아세요, 진짜. 근데 거기에 그 서핑하는 사람들이 많고 이제 그런데 거기도 이제 칠월까지밖에 이제 우리가 사용을 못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리더들한테 말했죠. 어, 어, 알아봐라. 알아보는데 안 되면 온라인으로 다시 돌아간다. 온라인으로 돌아가고 소그룹별로 모여, 모여라. 소그룹별로 집에서 모이고 나는 온라인으로 할게. 어, 뭐든지 가능한 거예요. 왜냐? 우리는 건물이 없으니까요. 우리는 건물이 없지 교회가 없는 건 아니니까요. 우리는 모이는 장소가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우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믿음이 중요하니까요. 이것이 제가 볼 때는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 요구하셨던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그 방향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교회를 준비했는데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모든 교회가 이제 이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고민하기 시작해서 이 교회를 시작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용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준비해 주셨다고 믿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가 만났는데 일 주년을 맞이해서 가장 큰 축복은 여러분들과의 만남이에요. 여러분들과의 만남이고 여러분들이 귀하고 또 앞으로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을 합쳐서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 칠 장은 요한복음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계속 사역을 하시는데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에 대한 태도, 그리고 예수님은 계속 선포하시고 어, 하는 부분들이 이제 칠 장에 계속해서 나와요. 그런데 칠 장을 자세히 보시면요, 아주 특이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향한 마음하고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향한 마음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제 설교 지금 듣고 있죠? 놀래야 되는데 놀라지 않네요. 다시 얘기할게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향한 마음하고 대제사장들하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향한 마음하고 똑같다니까요. 그러면 이쯤에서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자, 어느 부분이 똑같냐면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을 때 어떤 마음으로 보내셨을까요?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은 예수님만 보면 뭘 원하, 뭘 원했죠? 예수님을 죽이기를 원했어요. 근데 하나님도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셨을 때 예수님을 죽이고자 마음 먹고 보내셨어요. 예수님은 목숨을 걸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헌신하러 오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여러분들을 그저 그냥 사랑하고 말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케어를 하러 오시지 않고 예수님은 목숨을 걸고 오셨습니다. 자, 삼십이 절을 보면, 우리가 읽지 않았던 삼십이 절을 보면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자, 시작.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냈어요. 그래서 잡으려고 constant하게 계속해서 어, 주님을 잡으려고 하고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들의 삶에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죽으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목숨을 걸고 오셨어요. 그리고 그는 그 목숨을 그대로 십자가에까지 이르러 우리에게 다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쉬운 죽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백 퍼센트 하나님이시고 백 퍼센트 인간의 몸으로 오셨고 인간의 고통과 인간의 외로움과 인간의 감정을 다 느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은 쉬운 죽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니까 뭐 그냥 죽으셨지, 하나님이니까 그냥 알아서 십자가에 달리셨지가 아니라 예수님은 인간이 견뎌야 되는 모든 고통과 인간이 느끼는 모든 감정을 다 느끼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땅의 사역은 어떠한 헌신의 사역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 땅의 사역은 어떠한 부분에 여러분들을 향한 어떠한 메시지의 사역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은 삶으로 그저 우리에게 다 주시는 사역이었어요. 목숨을 거는 사역이었어요. 목숨을 걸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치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보시면 삼십칠 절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너희들은 나를 마셔야 된다. 내 피를 마셔야 된다. 내 몸을 먹어야 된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나를 먹어야 돼. 이 땅에서 가장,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어, 무엇을 마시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거 마찬가지로 저는 한 백 개국 이상을 다녔잖아요. 그리고 어렵고 힘든 선교지를 많이 다녔잖아요. 아무리 어렵고 힘든 곳에 가도 탈나지 않는 방법도 한 가지예요. 물만 조심하면 돼요. 그래서 물을 사 먹고 또 사서 가져가고 되게 조심해야 돼. 어느 정도 조심해야 되냐면 식당 같은 데 가서도 어, 일단 물은 무조건 사서 먹어야 되고, 그리고 포크나 나이프나 이런 것도 그 물로 한번 씻어서 먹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러면 탈이 안 나요. 거의 탈이 안 나요. 물을, 물만 조심하면 거의 탈이 안 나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의 것에 함부로 혀를 대지 않고 이 땅의 것을 우리는 먹지 않고 아무거나 먹지 않고 주님의 생수를 마시고 주님의 물을 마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마시는 거예요. 오늘 이 삼십칠 절을 보면 우리가 기억나는 사람이 하나 있죠? 우물가의 여인이요. 그 여인은 완전히 이 땅을 살아갈 희망이 하나도 없었던 여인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그 인생 겨우겨우 연명할 수밖에 없어서 사람이 없는 뜨거운 낮에 물을 기르러 오었던 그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너는 나를 마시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도 주님은 나를 마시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그런데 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어려움이 있습니까? 신앙생활 하면서 어려움이 있는 사람은 대체적으로 믿음이 있는 사람일까요? 아예 없는 사람일까요? 있는 사람이죠. 여러분, 교회 생활하면서 시험에 드는 사람은 헌신을 조금 하는 사람일까요? 아예 안 하는 사람일까요? 헌신을 조금 하는 사람이죠.
근데 왜 우리들의 신앙이 정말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을 살지 못할까요? 왜 우리의 신앙이 주께서 원하시는 신앙에서 벗어날까요? 우리가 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과 좀 거리가 있는 삶을 살 수밖에 없을까요? 그것은 여러분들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헌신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 말도 좀 이상하죠? 어? 오늘 참 이상한 말 많이 하죠? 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의 인생의 일부분을 헌신하는 것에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인생에 목숨을 걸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목숨을 걸고 우리에게 찾아오셨는데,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셨던 것은 여러분들의 목숨입니다. 나는 죽고 주님이 사시고, 우리들의 피 한 방울까지도 주님 앞에 제사로 드려지는 것이 바울의 고백이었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영적 제사가 되는 것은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것이었는데 나의 인생의 일부분을 헌신하고 신앙생활을 온전히 한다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예수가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저 그가 말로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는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방법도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어떠한 부분을 헌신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우리들의 인생의 어떠한 부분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들의 재정의 어떠한 부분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목숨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고 내 목숨보다 귀한 것은 예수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 소망 없습니다. 주님 앞에 해답이 있습니다. 이 땅의 물에는 생명력이 없습니다. 예수에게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주님 앞에 목숨을 거는 거예요. 헌신하지 말고 목숨 거세요. 목숨을 거는 라이트하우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제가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지난주에 제가 일 주년이고 해가지고 또 얘기를 잘 안 했었는데요. 해운대에서 얘기했으니까 뭐 어차피 해운대에서 얘기하면 이제 다 알려지는 거라서 이제 얘기하는 건데요. 지난주에 제가 금요일 날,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 예, 그러니까 엊그제 말고 지난주 금요일에 이제 그 해운대에 내려가다가 제가 큰 아이가 왔어요, 미국에서. 그래서 이 주 격리 끝내고 이제 예, 그 이제 강의 듣고 뭐 이런 거 다 끝나고 방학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부산에 내려가서 이제 둘이 간다고 좀 이제 차비 좀 아끼려고 차로 갔어요. 예, 차로 이렇게 쭉 가다가 중부 내륙의 괴산이라는 곳을 지나가다가 터널에서 앞에 있는 차가 쫙 서더라고요. 끼 하고 서서 저도 목숨을 걸고 끼 하고 섰는데 그래가지고 아 됐다. 안 어, 앞에 있는 차를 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겨우 해서 이렇게 치지 않고 딱 서 있는데 그래서 됐다 했는데 뒤에서 빵 하고 이제 저희 저희 차를 쳐. 웃기냐?
어? 너 기억, 기억하겠다 내가. 예? 빵 하고 쳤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 같이 저는 좀 오래 사용했던 모하비가 제 차였는데 모하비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단단한 차입니다. 그래서 살았어요. 예. 정말 그 차가 어느 정도로 이제 부서졌냐면 뒤가 부서지고 옆에 있는 사이드가 구겨진 정도니까 그 차는 그렇게 구겨지지 않아요. 근데 팡 하고 됐어요. 그 밖에 나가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이제 들어왔는데 여러분 첫 번째로 제 마음속에 들었던 생각, 너무너무 아쉬웠어요. 갈 수 있었어요. 이번에 정말로 갈 수 있었어요. 천국에 정말 갈 수 있었는데 못 갔어요. 그리고 제 아들과 같이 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못 갔어요. 제가 이렇게 진, 저는 진심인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목사님은 가더라도 어떻게 아들까지, 쟤는 아주 젊은데 아직 이, 이 땅에서 할 게 많은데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이 땅에 소망이 없거든요. 천국은 이 땅에서의 어떠한 잠시 잠깐의 안락과 편안함과 상대가 안 되는 곳입니다. 우리의 가치는 이 땅에 있지 않고 천국 시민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는 의미가 그러면 없냐? 아니죠. 우리는 천국을 준비하는 사람이니까 이 땅의 하루하루가 천국을 준비하는 하루하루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의미가 있죠. 그러나 그 의미보다 훨씬 더 큰 기쁨은 그 천국에 있죠. 장가 가기도 전에 어떻게 그렇게 그냥 천국 가는 것, 목사님은 그냥 가면 되지만 어떻게 아들까지 그러냐? 아니요. 진심으로 이 땅에 하루 더보다 천국이 의미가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 신앙에 여러분들의 삶 속에 천국의 소망으로 진정 살아가는 그 믿음이라면 여러분들의 인생의 한 부분을, 일부분을 헌신하는 것으로 착각하는 신앙생활을 하면 안 돼요. 목숨을 내어놓으십시오. 주님께서 말로만 우리에게 사랑하시지 아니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들의 목숨을 걸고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의 목숨을 걸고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도 아름답고 귀한 제사가 되십시오. 더 이상 헌신에 대한 부분에 대하여 고민하지 마세요. 저나 목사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뭘 부탁하죠? 그럼 하세요. 뭐 저는 부족하네요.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우리도 알아요. 얼마나 사람이 없으면 너한테 부탁을 하겠어요. 예.
그냥 하세요. 목숨을 걸어요. 교회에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목숨을 걸고, 신앙에 목숨을 걸고, 이 세상에 마음 빼앗기지 말고 어떠한 일부분의 헌신으로 내가 주님 앞에 온전하게 선다는 착각에서 벗어나 목숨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한 살입니다. 사람도 일 년이 지나면 걷습니다. 아장아장 걸어갑니다. 이제 걸으십시오. 케어 더 안 할 겁니다. 어떠한 케어도 더 안 할 겁니다. 뭘 했냐고요? 더 안 할 겁니다. 그러나 성경 공부 하십시오. 예배 목숨 거십시오. 그리고 교회가 되십시오. 헌신하지 말고 목숨을 거십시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사셨습니다. 자, 삼십팔 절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생수의 강은, 이 생수는 성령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역사, 예수님의 임재, 예수님 앞에 목숨을 걸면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재되고 그 성령의 능력은 생수의 강이 이 세상을 덮듯이 여러분들의 영향력이, 여러분들의 역사들이, 여러분들의 행함들이 이 땅을 덮을 것입니다. 목숨을 거는 사람들만요. 사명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 우리 방배 사역자들한테 문자를 보냈습니다. 우리에게 헌신은 가벼운 단어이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목숨을 거는 일밖에 없으니까요. 사명을 갖고 있는 사명자에게는, 내 목숨과도 바꿀 수 없는 이 사명을 갖고 있는 사명자에게는 헌신은 가벼운 단어입니다. 어차피 내 목숨을 바쳤으니까요. 내 목숨과 바꿀 수 있는 대상이 있다라는 것은 행복한 것입니다. 내 목숨과 비교할 수 없이 귀한 것이 내 삶에 존재한다는 것은, 그것은 이 땅을 살만한 이유가 되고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이유가 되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능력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하나님의 임재는 그렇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속에 목숨을 걸 만한 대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 어떠한 일부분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인생의 모든 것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그러기 위하여 세 가지. 첫 번째, 여러분들의 시선을 똑바로 관리하십시오. 올바른 것을 보십시오. 더러운 것을 보지 말고요. 잘못된 것을 보지 말고요. 잘못된 것에 눈을 두고 잘못된 것에 마음을 두지 마세요. 오직 하나님 앞에 시선을 맞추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생수를 마시고 다른 것을 먹지 마세요. 생수를 마시고 다른 것에 목숨을 걸지 마세요. 생수를 마시고 내 목숨을 다한 그 대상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하게 서 있는 것입니다. 왜냐? 그분이 먼저 그의 목숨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는 가치 있는 인생을 사는 거예요. 이 세상에 가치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께 가치가 있는 것을 여러분들의 인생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 어디에도 여러분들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어디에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 여러분들을 완벽하게 만족시킬 곳은 없습니다. 목숨을 걸 만한 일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먼저 나에게 목숨을 주신 그분께 나의 목숨을 드리고, 그리고 나의 인생의 일부분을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전부를 제사로 드리면 여러분들의 인생에 생수의 강이 흐르고, 여러분들의 인생에 성령의 강이 흐르고 성령의 능력이 흐르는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며 보여주며 살 수 있습니다. 따라해 보세요. 고백하는 것을 삶으로 증명한다. 고백하는 것을 삶으로 증명하며 사는 겁니다. 내 입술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입술의 고백이 삶으로 증명되는 것을 보여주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목숨을 걸면 할 수 있습니다. 헌신하면 못하는데 목숨을 걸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든 조금씩 몸부림치며 다르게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아까 우리 간증에도 나왔지만 대표기도도 안 하고 하여간 뭐 어떻게든 사람이 등장하는 것을 줄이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집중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의 가장 핵심이 뭐냐면 우리들의 삶이 주님 앞에 예배가 되는 것이에요. 우리들의 삶이 내 입술로 그냥 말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증명하며 사는 거예요. 증명한다고요. 그저 말하는 게 아니고 증명한다고요. 삶으로 살아내는 정도가 아니라 증명한다고요.
교회는 예수를 증명해야 됩니다. 교회는 예수가 누구신지 나타내야 합니다. 그것이 안 되면 교회가 아닙니다. 라이트하우스는 주님을 증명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 땅에 주가 없다 하는 이, 이 시대에, 그리고 온갖 혼잡하고 혼란한 시대에, 그리고 죄악이 아주 기본적인 윤리까지 무너뜨리는 이 시대에 주님을 증명하는 공동체. 여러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완벽하지 않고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지만 그 문제가 많은 그 삶 그대로를 드려도 주님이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상처가 많은 인생이지만, 우리가 아직도 죄악의 습관들이 있는 인생이지만 그 목숨을 드려도 주님이 사용하십니다. 내가 괜찮은 인생이어야 주님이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있는 그대로를 주님 앞에 드리면 주님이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헌신하지 말고 목숨을 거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목숨을 걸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진짜 교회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